다정은 송이의 납골당을 찾아와 빨리 오려고 했지만 늦어 미안하다며 할아버지랑 응원하며 잘 지켜달라고 하는데요. 그곳에 세란이가 나타나 어떻게 살아서 아버님과 미국까지 가게 된 거냐고 말하라고 재촉합니다. 다정은 살인으로 쳐넣을 때까지 잘근잘근 밟아주고 그때까지 기다리라고 하는 다정. 세란은 증거도 없으면서 복수라도 할 생각이냐고 하지만 멱살을 잡으며 죄값 치르게 해주겠다 하는 다정입니다. 그리고 나가버렸고 세란은 보배정에 백상철이가 왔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쫓아왔는데요. 스토커를 왜 들이게 하냐고 했고 상철과 한마리에게 쥐죽은 듯이 잠자코 있으라고 하는 세란, 원하는 게 뭐냐고 물었고 위로금을 받아야겠다는 백상철, 지훈에게 네 과거 다 까발려주겠다는 상철입니다. 안나와 유한은 여행을 마치고 돌아왔는데요. 안나는 다정에게 다시는 어디 가지 말라고 합니다. 유한은 안나에게 아파트로 이사를 가자고 권했고 다정이 아줌마가 좋다며 여기서 살자고 하는 안나였어요. 유한은 다정에게 이 년 동안 찾으러 다녔고 어떻게 이런 식으로 만나게 된 거냐고 자신에게 기회를 왜 주지 않냐고 하는 유한, 진심이 아닌 거 안다는 유한에게 되돌릴 수 없으니 마음 정리 좀 해줘야겠다고 하는 다정입니다. 다정은 본부장으로 들어왔고 나가려던 세란에게 문자를 보냈고 그대로 사오라고 지시하는 다정, 카라멜 마끼아또는 다정이가 마실 거라고 했고 세란은 다정이 마실 차에 침을 뱉어버리고 마는데요. 사무실에서는 다정과 직원들이 식사를 하러 왔고 세란은 흥분을 하고 분통을 터뜨리네요. 그 시간 상철은 지훈을 찾아왔고 세란이 등장을 하는데요. 누명 씌워서 감옥에 쳐놓고 왕지훈과 결혼을 한 거냐고 말했는데요. 지훈에게 아니라고 하는 세란, 다정은 들어와 상철의 말이 다 맞다고 했고 지훈은 세란의 뺨을 때리며 집에서 나가라고 했어요. 예고에서는 세란은 지훈에게 쫓겨나고 말았어요. 다정은 세란이가 송이의 사진을 갖고 있는 것에 의심을 하는데요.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